오늘은 십삼 킬로미터 엘에스디 장거리 달리기 하려고 합니다. 점심을 두 시쯤 좀 늦게 먹었는데 혈당이 천천히 오르다가 조금 전에 몸을 조금 풀었더니 살짝 혈당이 떨어져 있는 모습. 오후에 휴가까지 내고 이렇게 했는데 꼭, 꼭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육 점 오 킬로미터 조금 지나서 이제 턴하겠습니다. 예, 반환하는 시점에서 혈당 한번 볼게요. 아까 백사십에서 떨어져서 지금 백 정도에서 어, 계속 유지되는 모습입니다. 어, 참고로 출발하기 전에 포카리 스웨트 하나 마셨거든요. 백 정도로, 어, 유지되네요. 아, 예, 저기, 아, 한강 르네상스 잠원 일 호 편의점이 있는데, 아, 정말 오아시스처럼 보입니다. 네, 칠 점 삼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서 파워에이드 이걸로 수분 보충 좀 하고 끝까지 이제 뛰어보겠습니다. 킬로 완료했습니다. 시간은 한 시간 사십삼 분 정도. 아, 다음번에는, 어, 할만은 했는데 확실히 이제 여름철이 되니까, 어, 해가 떠 있을 때 하면 좀 힘들고 페이스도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. 다음 십사 킬로미터 엘에스디 때부터는, 어, 해가 지고 하거나 아예 새벽에 하거나 그렇게 해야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뛰고 나니까 성취감이 엄청 들고 되게 만족스럽습니다. 어, 조금 고비도 있었지만, 어, 끝나고 나서 생각보다 몸 컨디션도 나쁘지 않고요. 이제 마무리 운동하고 샤워하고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혈당은 보시는 것처럼 제가 지금 한 한 시간 사십 분 넘게 뛰었는데, 어, 일정 페이스에서부터는 계속 백 정도로 쭉 유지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물론 시작하기 전이랑 중간에, 어, 포카리 스웨트 그리고 파워에이드를 먹었는데, 어, 혈당에 영향은 없었고, 어, 덜 떨어지는 걸 막아줬겠죠. 꾸준하게 유지되는 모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